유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자, 드디어 10월 두 번째 구독자 문화상품권 당첨자 발표. 2주간 영상에 댓글을 다신 분들 중에서 랜덤으로 선정해서 4분 자, 문화상품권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번 주에 당첨자는 누가 될 것인지 지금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하던 대로 트위치부터 뽑고 가겠습니다. 자, 트위치 구독자 명단입니다. 요거 현재 구독자 명단 56으로 해서 자, 바로 갑니다. 13번 누굽니까? 대99999 대9999 구독자였냐? 처음 보는데. 자, 두 번째 바로 뽑겠습니다. 45번. 자, 모에 당첨. 50번 꽃장수 당첨. 자, 라스트 마지막 주인공은 22번 레이 당첨. 자, 레이까지. 자, 이렇게 네 분 당첨 축하드리고요. 저한테 카톡으로 카톡 주세요. 본인 인증 카톡샷 보내주시고요. 자, 유튜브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영상 뽑기 영상이 여기죠. 이거 영상 이후로 영상 하나, 둘, 셋, 넷, 17, 18, 19, 20. 자, 2주 동안 20개의 영상. 너무 많이 올라온 거 아니야? 2주간 20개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자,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1번. 자, 얘들아, 1번 뜨면은 지금 확률 오지게 높다. 1번 14분 전에 올라왔거든요. 6번! 올드스쿨 뮤지컬. 29개 댓글밖에 없어? 와, 개해자네. 먹고 이 게임 정신없네. 예, 복맘님 축하드립니다. 복맘님. 17번. 12, 13, 14, 15, 16, 17. 아, Unforgiving. 39개. 댓글 오지게 없네. 댓글 좀 달아라. 이런 해자 이벤트가 어딨냐? 어? 그렇다고 성의 없으면 패스하겠습니다. 헤헤님, 찌찌는 무사함한가요? 예, 일단 거의 영상과 관련 없지만 그래도 예, 축하드립니다. 18번. 어? 18번? 이건 내 피자 두 판 먹방이네요. 79개. 이번에 바람 영상이 없어서 잘 당첨이 안 되네요. 생지, 이런 거 시켜 먹지 말고 돈튜브 보너스 좀 줘라. 예. 그러면 네, 일단은 생쥐님 드릴 돈으로 돈튜브 드리겠습니다. 일단 생쥐님 당첨. 6번. 아, 6번 했는데요. 이제 패스하겠습니다. 11번. 돈 버리는 법 공개. 바람 영상 그래도 한 개 얻어 걸렸네. 예, 바람 영상. 자, 흑두루미들 방송 최초 500원 이득본 모험비 까는 영상이고요. 야, 109개.
자, 당첨자는 바비아님 키키키키키키 웃고만 있네요. 이거 통과냐 패스냐? 솔직히 좀 저 개인적으로 이거 좀 성의 없는데요. 여러분들 골라주세요. 이거 좀 아니다. 이거 아니지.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이거 좀 아니랍니다. 바로 뽑기 되나? 네네. 저거 지를 돈으로 현질하면 이득 아닌가요? 왜 지르는 건가요? 80세한 창성님 당첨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네 분, 자, 트위치 네 분, 유튜브 네 분 당첨됐고요. 축하드립니다. 저한테 카톡으로 본인 유튜브 인증샷, 구독 인증 없으면은 전부 탈락입니다. 미안하지만. 네, 감사합니다. 바로 보내주세요. 카톡 BAEDON. 이거 보시는 즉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날짜는 언제? 10월 29일이 되겠습니다. 10월 29일 2주 후에 뵙도록 하죠.